오늘 온 데가 무안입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얼마 전에 여기 무안 아이씨 개통이고 서밀양 아이씨로 이제 개통을 해서 아이씨에서 이제 여기까지 뭐 한 칠 분이면 올 수 있는 어, 그런 땅인데 온 게 작아서 많이 찾을까봐 앞에 작은 거 땅 내니까 많이 찾으시더라고 진짜. 예. 그러니까 이 차선 정도 도로를 물고 있는 땅입니다. 계획관리 지역이니까 요 땅인데 저 경계 편하죠? 여기 집 지어도 되지. 집 지어도 되고 방향은 요, 이쪽이 남향. 폭이 보자. 한 구 미터 정도 나오겠다. 폭은 한 구 미터 정도고 길이가 깁니다. 하여튼 뭐 이 차선 물고 있는 계획관리 지역이라 집 지어도 되고 뭐 체류형 쉼터 이런 거 하셔도 가격이 그리 안 비싸니까. 아, 이거 흙이 억수로 좋네. 농사를 계속 짓던 흙이라서 그런가. 음, 기름지다.
이런 흙은 무슨 흙이라는?
무슨 흙이라는 것도 있나?
그 흙이가 진흙이가
그냥 흙인데.
흙이라. 와, 회색이야.
이게 조, 이게 그 농약을 많이 써서 그런 거 아닌가? 농약이란다. 이거 비료를 많이 쳐서.
말라서 그런 것 같다.
내가 얼굴 시커멓게 나오지 않나? 이게 내가 저기 생긴 거는 되게 순박하게 생기긴 해. 농사 잘 지을 것 같이 생겼는데 도시 사람이라 가지고 뭐 흙은 잘 모릅니다.
응. 와, 안녕.
아, 전망 좋다 여기.
아, 앞에 저 뒤가 또꼬야.
저기 산하고. 응.
안녕.
앞에 저쪽에 있는 땅은 다 저기가 농, 농업진흥구역이라 가지고 건축행위가 어, 안 되고 그냥 영구적인 전망이 딱 있네.
그 집에. 음.
뒤에 산세도 이뻐요. 이거 한번 볼래요?
할 말이 없지.
땅 이거 다지 뭐. 근데 다, 앞에도 저기 땅 작은 거 내보니까 생각보다 되게 많이 찾으시네.
영상이 너무 짧아서 어쩌네. 노래 하나 불러라.
컵라면이라도 하나 끓여 먹고 올까? <laughs> 그래서 할 게 없는데.
어, 말이 없다.
할 말이 없죠. 하여튼 뭐 그 밖에 할 말이 없긴 없는데.
할 없다.
이 차선 도로 <laughs> 무안이고 서밀양 아이씨 개통했고 백이십 평이고 계획관리지역.
음, 길 넓고, 평지, 속축 안 해도 되고,
어, 이 차선, 이 차선 도로니까 뭐. 아무 토목도 할 게 없죠 이거는.
강 좋고, 단점이 없네.
폭은 좀, 좀 구 미터. 음, 구 미터.
구 미터?
아까 전에 재보니까 구 미터 정도였던 것 같은데.
좀 더 될까?
Thank you.
아, 여기는 좀 더 넓네. 여기는 한 십 한 이 미터 정도. 저쪽에는 조금 좁아 구 미터 정도.
그래서 그렇지. 여기는 넓어요.
음, 그 집을 요쪽으로 앉으시면은 어, 남향으로 딱 나오긴 나오. 하여튼 가격이 얼마냐면은 육천만 원. 육천만 원.
너무 싸죠.
응, 가격이, 가격이 육천만 원이니까
깎으면 안 돼. 고정가, 고정가.
그 깎아봐야지 뭐. <laughs> 고장 안 된다는 게 있노. 다음 백만 원이라도 깎아봐야 좀.
응, 최고로 깎아볼게 그냥.
음. 하여튼 전화 주시면 깎아보겠습니다. 하여튼.
뭘 깎아, 안 깎인다니까.
안 깎여요.
그래, 안 깎인다니까. 자꾸,
그런데 다음 또 백만 원 안, 안 깎아줘야 팔지.
자꾸 그러니까 자꾸 오는 사람마다 자꾸 많이 깎아달라.
많이는 안 깎인답니다. 하여튼 백만 원은 깎아보자.
몰라, 일단은 뭐 마음에 들어야 되지.
하여튼 전화 주시면 제가 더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좋아요 꾹, 구독 꾹, 정소장이었습니다.